2층입니다.
간다 얘들아.
네. 바로 내려. 아, 세준이 바로 게임해.
느긋하게 가도 되겠네요.
네.
시간이
안채원 양, 멀미하신다는데 괜찮으신가요?
네? 아니요.
<laughs> 속이 어때요?
얼렁거려요.
경기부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 선수들.
김도영 군, 떨리나요?
네. 네.
<laughs> 얼마나 떨려요?
많이 떨립니다.
한 칸 더 땡기자.
태권초 안채원, 홍, 1코트 대기. 수풍조 최준용, 청, 사공조 황지민, 홍, 2코트 대기. 김우주, 홍, 2코트 대기. 12번 남대초 조현민, 청, 남초 고학년부 32번 김포호서초 이정근, 청, 능곡초 박지현, 홍, 1코트 대기.
<laughs>
저희 오면서 브이로그 찍었습니다.
짜잔. 진짜?
TV입니다.
얼마나 걸렸어요, 오는데?
한 30분 걸렸습니다.
금방 왔네?
예.
오케이. 단체전 화이팅 해주세요.
화이팅!
<laughs>
찬란한 태권도장 청 경희대 한별태권도장.
과연 지난번보다 얼마나 잘 나실까? 아이.
찬란한 첫 대회에서 메달 딴 기분이 어떤가요?
아쉽기도 하면서 제 실수를 약간 후회하고 일단 메달을 따서 기분은 좋습니다.
기분 좋아요? 첫 대회 때 동메달?
네.
현민이는?
저는 일단 단체전은 기쁘긴 한데 개인전이 약간 그런 것 같아요.
8강에서 떨어진 게 아쉬워요?
예.
다음에 잘합시다. 화이팅!
88.
우리 맏형.
저는 연습 때는 잘 했는데 막상 하니까 애들도 다 떤 것 같고 저도 떨었고 그래도 잘한 것 같아요.
오케이. 죄송합니다. 다음에 더 잘합시다. 하나, 둘, 셋.
파이팅!
졸려요.
졸려?
네. 차 안에서 잠이 안 와요.
야, 맛있게들 먹어라.